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왕의 행동이라는 제목입니다. 왕의 행동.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백성 가운데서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으로 앓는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풍병 환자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제가 이것을 개역개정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상에 처음 나타나셨을 때 하셨던 일을 계속하기만 하셨더라면 얼마나 더 행복한 세상이 되었을까요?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알고 있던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예수는 두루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얘기를 누가 했을까요? 네, 베드로가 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면서 예, 그가 복음을 전파했을 때에 어, 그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그런 예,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은 아무도 하지 않던 그 일을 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때까지 아무도 예, 이렇게 한 사람이 없었던 것이죠. 군중들 가운데 그분이 계시기만 해도 용서와 치유가 나타났습니다. 그분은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구출해 주셨으며 눌린 사람들을 위해 싸우셨습니다. 그분의 은혜와 이해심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으며 그분의 말씀은 놀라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그분께 모여들었으며 그분을 왕으로 삼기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은 그의 적들이 자신을 십자가 처형대에 못 박아 죽이도록 내어 주셔 주었습니다. 그분은 구원자로 오셨지 왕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네, 그분은 네, 왕이시죠. 만왕의 왕이십니다. 어, 그분의 그 킹덤이 있는 것이죠. 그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가져오셨습니다. Kingdom of Heaven을 예, 이 땅 가운데 나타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 제자들이 원했던 그 세상 나라, 그 왕으로 오신 것은 아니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분은 속량자였지 반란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가장 특별한 삶을 살았으며 사람들이 선한 삶을 살도록 영감을 주셨습니다. 그의 적들은 그분이 십자가 형틀에서 죽으셨을 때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분의 죽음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아무도 만난 적이 없었던 한 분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분은 무덤에서 일어나 불멸로 옷을 입으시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시고 모든 눈이 그분을 다시 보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남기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하실 때부터 그분은 자기가 하실 일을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회당에 가셔서 하신 말씀인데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있는 그 말씀을 말씀하신 거죠. 이사야의 그 두루마리를 건네받아서 어, 그 말씀이 있는 곳을 펴셔서 어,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먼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네, 이사야 선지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자 이사야의 두루마리를 건네받아서 그것을 펴시어 이런 말씀이 있는 데를 찾으셨다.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를 선포하게 하셨다. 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 사람들은 모두 감탄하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그 은혜로운 말씀에 놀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분은 모든 예언과 모든 약속을 다 이루셨습니다. 네, 구약에 있었던 그 말씀, 예, 그 메시아에 대한 그 말씀을 읽으시고 이 말씀이 오늘 너희가 너희 가운데 이루어졌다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 모든 것을 성취하셨습니다. 속량 사역에 관한 모든 것을 성취하셨죠. 그리고 그렇다면 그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다 지키신 분, 그리고 이제 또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있었잖아요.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 하셨는데 실제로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그 약속하신 모든 것을 지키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지금까지 모든 예언과 모든 약속을 다 이루셨다면 나중에 그분은 자기가 사람들에게 다시 돌아오겠다, 재림하시겠다 라고 약속하셨다면 그 약속도 반드시 예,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예, 신뢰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 오십니다. 주님 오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구약에 말씀하신 대로 예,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죠. 예, 그리고 예언된 그 모든 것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이 땅을 떠나시면서 예, 다시 오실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크리스 목사님도 그렇고 정말 예수님의 때가 어, 재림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깨어있는 많은 선지자분들이 또 그렇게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제 오실지 우리가 그 구체적인 그 날짜는 알지 못하지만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볼 때에 정말 주님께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떻게 그 재림을 준비할 것인가? 예, 이것이 관건이죠. 여러분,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성숙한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고 그 아들의 삶을 사는 것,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아들로 나타나는 것, 예, 바로 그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생명을 이 땅에 가져오셨고 그 생명으로 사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 왕국을 이 땅에 가져오셔서 네, 그 왕의 삶을 보여주신 것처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삶, 그 삶을 우리에게 보, 보여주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어, 어떠하심을 그분이 온전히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아가페 사랑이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가져오셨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삶, 예수님이 신성의 화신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의 육신을 입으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왕국을 확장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날만큼 그리스도의 날이 연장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본 자 아버지를 본 것처럼 이제 우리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예, 우리가 이렇게 선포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 우리 개개인 한 명 한 명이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현현이죠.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나타나심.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나타내시죠. 그 또 영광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다. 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영광을 나타내신 분이라는 뜻이죠. 이제 그 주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를 통해서 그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 어, 그 성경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사 장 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예수님 아버지께로 가셨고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셨던 그 일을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합니다. 네, 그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을 전이하는 일이죠. 어, 복음을 전파해서 예수님은 그때 하나님의 생명을 줄 수 없었거든요. 예, 왜냐하면 그분이 그 부활 생명으로 거듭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죠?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셔서 그 부활 생명을 그 새로운 피조물의 첫 열매로 일어나셔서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일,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이 일에 우리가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하셨던 일보다도 더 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이것을 인식하고 삽니다. 오늘 그 제목이 왕의 행동이에요. 왕의 행동. 제가 이것을 보면서 왕 하면 여러분 무엇이 생각납니까?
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왕노릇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죠. 네, 그 만왕의, 그럼 그 만왕은 누구입니까? <laughs> 네, 바로 우리죠. 우리가 바로 만왕이고, 네, 개개인이 왕이죠. 그리고 그 중에 왕 중에 왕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그 왕노릇하는 삶을 삽니다. 네, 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우리는 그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근데 그렇게 하신 목적이 무엇이냐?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바로 예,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아름다운 능력을, 아름다움을 예, 디스플레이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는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관건은 무엇입니까? 거듭난 우리가 이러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그 능력을 풀어놓는 삶, 그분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삶, 우리가 하는 말, 하는 모든 행동 하나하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우리는 나타냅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께서 내 안에 살고 있으므로 나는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것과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 영화로운 존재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